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30일 이제 하루를 앞둔 2024년이 더 오겠죠. 올 하루 새해 수고 많았고요. 예쁜 꽃이 있어서 몇 개 소개하고 이따 10시쯤 제가 우리 삽목이 4개월 정도 된 애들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좋아요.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 유태주 시인이 시를 지은 거예요. 좋아요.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 그죠? 좋아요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오늘도 좋아요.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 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는 지난번에도 소개했지만요. 홍공주라고 해요. 홍공주. 홍공주입니다. 여러분, 빨갛고 정열적이잖아요. 그죠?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꽃을 보면 정말 예뻐요. 너무 예쁜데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들 내가 오늘 몇 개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난번에 조울 장미를 한번 소개했죠. 이제 조울 장미가 꽃이 져갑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져가고 한쪽에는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조울 장미가 많이 없지만 그래도 구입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구입해서 이렇게 예쁜 꽃 한 번씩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이 옆에는 바슬렛이에요. 바슬렛. 바슬렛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빨갛고 빠글빠글빠글 빠마한 것처럼 예쁘죠. 그런데 얘는 잎수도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잎수도 예쁘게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 정말 보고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한테 이렇게 소개를 하고요. 그 옆에는 키즈 미소예요. 키즈 미소. 키즈 미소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빠글빠글하고 이런 아이를 좋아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죠? 이런 키즈 미소 아이가 있고요. 핑클 클라우드도 얘는 모주예요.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모주로 이렇게 두고 있고요. 얘는 살몬색이에요. 살몬색. 살몬색인데 잎수는 뭐 블랙맘마라 틴토마라처럼 이렇게 돼 있지만 얘는 이름은요, 브로게이트 살몬 나이트라고 해요. 살몬 나이트 꽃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정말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 그래서 이게 빨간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찐 찐 장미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 바슬렛, 그 다음에 홍공주, 그 다음에 조울 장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와서 보니까요, 방실미소예요. 방실미소. 방실미소도 이렇게 예쁘네요. 방실미소가 이렇게 제가 크게 그냥 막 뒤에다 키워놨는데 방실미소 꽃이 이렇게 올라와서 예쁘게 피어 있어요. 방실미소예요. 그리고 얘는요, 얘도 보니까 얘도 방실미소인데요. 방실미소. 이런 애들 방실미소예요. 방실미소. 방실미소랍니다. 오늘 꽃 보면서 하루 활짝 웃어보세요. 그 다음에 얘는 AY 아침, AY 아침, AY 아침이 옆에 있어요. AY 아침이 있고요. 이렇게 청순한 아이는요, AY 커튼콜이라고 해요. AY 커튼콜, AY 커튼콜입니다. 조금 전에 AY 커튼콜이 필 때는 그렇게 하얗게 피고 나니까 이렇게 핑크빛으로 돌죠. AY 커튼콜이라고 해요. AY 커튼콜 이렇게 예쁩니다. 얘는요, 숟가락 총각 127번이에요. 깨순이네요. 입술이 핑크빛에 깨순이에요. 이렇게 깨순입니다. 그리고 틴토마라 꽃이 이렇게 있어요. 틴토마라. 틴토마라 꽃. 완전히 왕화분이에요. 왕화분. 틴토마라. 틴토마라입니다. 틴토마라. 여러분, 이 아이는요, 오솔레미오예요. 솔레미오. 이렇게 너무 예뻐서 실은 오늘 아침에 이 아이가 너무 예뻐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얘는 오솔레미오라고 합니다. 오솔레미오. 꽃이 정말 아침에 내가 이거 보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솔레미오를 보면서 제가 솔레미오 꽃을 오늘 처음 봤어요. 항상 잎수만 보다가 꽃핀 아이는 오늘 이렇게 처음 봤는데 오 솔레미오가 이렇게 예쁠 줄은 정말 <laughs> 몰랐어요.
어쨌든 간에 오늘 또 이렇게 예쁜 꽃들 보시고 12월 마지막 힐링 하시고요. 나중에 10시쯤 되면은 제가 4개월 정도 된 아이들 좀 소개를 해서 여러분들이 12월 달 마지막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나중에 10시쯤 봬요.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